자, 일단은 먼저 봤었을 때 그 추가 멤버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인형 게이지, 어, 추가 인형 게이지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인형 게이지 채우기. 자, 이렇게 멤버가 들어왔죠.
半端な指示はす んなよ。
멤버가 들어오면은 멤-, 이제 랭크가 생긴다. 아까 말했던 이게 팀 멤버 랭크, 그리고 각각의 평균치 스탯들이 이렇게 랭크로 표시되는데 이것들이 올라가면은 훈련 레벨이 올라가게 된다. 인형 게이지도 챙기면서 혼 게이지를 채우는 게 굉장히 힘든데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인형 게이지 두 개에다가 힐도 되는데 그냥 무난하게 인형 게이지 채우면서 혼 게이지 하나 채우고, 그러면은 이렇게 팀 랭, 팀 멤버 랭크도 오르게 된다. 보게 되면은 봐봐요. 이렇게 한 명만 있을 때는 플러스가 안 생기는데 두 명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플러스 삼이 생기죠. 똑같은 애들이 두 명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이제 고민인 거지. 여기서 이제 고민인 거. 한 마리를 누를까 두 마리를 누를까. 근데 이 대리는 일단 당장 첫 번째 이벤트는 올려야 되니까 일단 파워 누르기. 어, 바로 왔네요. 자, 이게 그겁니다. 맨 위에 게 face up을 받을 수 있지만 외출을 못 나가는 거. 그래서 내가 얘를 가져가는데 외출을 실패하면은 사실상 그 육성은 망했다고 보-, 봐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중간 거 나는 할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스피드 눌러도 되고 지-, 스피드 누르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체력이 없으니까 참 이런 거 고민이 많은데 어차피 초반에는 뭐 일단 하나하나씩 써두는 게 좋으니까. 어차피 병치료도 없고. 고점 노리면 일이냐고요? 아니, 고점 노린다고 해도 실패하면 말짱 꽝이라 본인이 운이 좋으면 그래도 돼. 어. 자, 요거는 인형 게이지 하나 채우는 거긴 해도 혼 게이지 두 개 채우니까. 근데 이거는 그 사람마다 달라요. 초반에 인형 게이지 우선적으로 챙기는 사람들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어서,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애매애매해. 사실 두 개 채우자니 스태미너 누른 거 조금 아깝고, 그러면 이런 건 그냥 인형 게이지 채우면서, 어, 인형 게이지 채우면서 그냥 혼 게이지 하나만 채우자, 이런 제기랄. 이거 조금 애매하긴 한데 원래 같으면은 파워에다가 좀 터트리고 싶었는데 지금 터트려도 돼요 사실. 어, 지금 터트려도 됩니다. 근데 아직 뭐 팔월 후반이니까, 어, 아직 주니어 한참 남았으니까 굳이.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던 후쿠키타로만 현재 지금 링크로 들어가 있죠. 이대리 같은 경우에 여기 추가가 안 되니까. 근데 천리안은 굳이 받기, 받, 받아봤자 소용없도, 소용도 없으니까 캐러치를 사용한다. 아, 뭐 지능 그냥 빨리 터트려 놓고, 왜냐면은 지능을 눌러서 터트렸으니까 지금 스피드랑 지능 랭크가 올라서 팀 랭이 올랐죠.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랭크죠. 팀 편성을 보게 되면은 자동 편성하면은 대충 이런, 이 정도 나오는데 뭐 내가 필요하면은 다른 거 보내도 돼요. 예를 들면은 뭐, 어, 테이모페라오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장거리 코너 있, 있긴 한데 템포업도 있고 스태미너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니까 후쿠키타로는 그래도 회복 스킬 세 개 있으니까 후쿠키타로랑 바꾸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바꾸는겨. 자, 그러면은 만약에 이렇게 뭐 했어. 근데 팀 편성은 웬만하면은 진짜 이기기 어려울 때 하면 돼요. 이기기 어려울 때 하면 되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내가 지금 이 랭크다. 그러면 이 랭크 정도는 이길 수 있겠다 하고, 그럼 이렇게 나오죠. 단거리 X, 장거리 X인데 마일이랑 중거리랑 더트가 어느 정도 우세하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 정도다 했었을 때, 아, 그러면 한번 이거 한번 덤벼보자 라는 마인드. 싫으면 그게 좀 난 안정성을 좀 챙기고 싶다 하면은 그냥 가운데 거 누르는 거고. 드로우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일 착을 못할 경우에 드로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팀 랭크도 오르게 되고, 어, 훈련 레벨도 오르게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근성이랑 스태미너도 트레이닝, 휴, 어, 트레이닝 훈련 레벨 올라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 레벨이 되었죠. 어, 전체적으로 이 레벨이 되었죠 지금. 아, 이거는 위에 거 눌러, 이거 아래 거 눌러도 됩니다. 사실 저기에서는 이제 필요가 없어가지고, 여기서는 이게 아오하루베에서는 딱히 이사장 인형 게이지를 채울 필요가 없어서, 정확히는 이제 고유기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인형 게이지를 신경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굳이 올리진 않아도 된다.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 드렸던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경우에 체력을 더 소비한다. 체력을 더 소비한다는 거. 자, 이런 게 고민이죠. 어, 이런 게 고민이죠. 혼은 여기가 더 두 개 쌓을 수 있고 인형 게이지도 하나 쌓을 수 있어. 여기는 하나 쌓아. 근데 여기는 쌍무야. 이런 게 참 애매한 거지. 행복한 고민인데 사실 이런 고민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딱 하나만 정확한 명확한 그 정답만 있으면 좋은데 이런 건 오히려 좋지 않아. 행복한 고민은 있어서는 안 돼. 그냥 행복해야 돼. 개인적으로는 나는 솔직히 이거 지능이 좀 더 맛있어 보이네요. 왜냐면은 혼게이지, 그러니까 쌍무는 쌍무인데 어차피 지금 쌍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사실. 어, 훈련 레벨 이 레벨의 쌍무는 그렇게 맛있는 경우는 아니고, 오히려 맛있는 게 오히려 이게 더 맛있거든요 지금. 어, 인형 게이지보다 혼 게이지 두 개 채우는 이게 더 맛있기는 해. 한신 천육백 미터 마일을 기본으로 간다고 가정했었을 때 스태미너 누르는 건 좀 그러니까 그냥 혼 게이지 하나 채우는 그냥 요쪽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부모 인자작은 유알에이에서 하면 되냐고요? 아니, 그거는 그냥 본인이 저거 하면 돼요. 굳이 유알에이에서 할 필요는 없어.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아오하루에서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 자, 유월 전반. 아, 혼 두 개 폭발. 이게 맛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실패율 이십 퍼센트에다가 이거를 만약에 성공한다 하더라도 유월 후반. 너무나도 애매한 상황. 다음이 바로 이제 합숙인데, 굳이? 스피드에다가 굳이 터트리는 것도 좋긴 한데 일단 넘겨보죠. 원래 같으면 위에 거 해도 되는데 위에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십사 위가 돼서 십오 위 안쪽에 있는 보너스를 받으니까. 덤벼보죠.
자동 편성은 믿지 마셈. 음. 다행히 이겼다. 삼 승만 챙기면 되니까, 그냥 상대보다 더 많이 이기면 되니까 살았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면은 깨면 돼. 아, 개맛있는데 이거. 이게 합숙이 아니었다면.
張り切っていこ
아, 어, B랭크 좋아요. 이러면은 좀 잘 키워진 거다 지금. 일단 여기 왔었을 때 B랭크 어 괜찮다. 자, 기본적으로 있는 애들인데 이게 여러분 보시면은 팀 랭크 보너스, 어 모든 기초 능력이 플러스 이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십사 위를 맞춰놓는 거예요. 오의 배수보다 앞서서 이십일 위보다는 이십이, 십육 위보다는 십오 위 뭐 이런 식으로 맞춰놓는 거야. 그래야 보너스를 더 많이 받으니까. 그래가지고 십 위까지만 올려도 돼 사실. 근데 근데 십이 위는 좀 아쉽다라는 거지. 저는 분명히 거의 지능을 많이 눌렀는데 어, 어떻게 된 게 훈련 레벨이 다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 이게 왜 그런 거야?
う。よろしく 頼 むぜ。
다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으니까 자체적으로 다. 시니어부터는 이제 정확히는 이제 아 여기 두 명이니까 두 개 올려야지 이게 아니에요. 슬슬 시니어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쌓아 올린 것들을 터트린다.
やるわよ。絶対勝じゃ、やりましょうか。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팀 파스토랑 싸우게 됩니다. 팀 파스토랑 싸우게 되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이놈들 방심할 수 없다. 잡몹 세 명이랑 리틀 꼬꽁이랑 비타글라세가 나오게 되는데 진짜 쌍땡 다섯 개여도 갑자기 미끄러지는 경우가
悔しい。致し方なし。負けた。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서 이러는 순간 빡 돈다.
しゃあ。
자, 그러면은 이제 알게 되죠. 아, 파워 인자를 가져가는, 그러니까 파워 인자를 가져가고 스태미너에다가 혼을 터트리는 게 더 우마이 하겠구나. 약간 이런 거지. 대충 이런 겁니다. 아오하루베가 이런 거예요. 내가 이래서 아오하루베를 싫어해.